안녕하세요. 오늘은 서대문구 아래층 누수의 원인은 온수 배관이었습니다. 오늘은 서대문구 누수탐지 현장을 소개드립니다. 아래층 천장 누수의 원인이 어디에 있는지 누수 탐지를 진행하였고, 정확히 말하면 누수 여부를 확인을 한 뒤 누수 원인이 되는 곳이 어디서 되었는지 탐지기를 사용하여 누수 지점을 찾는답니다. 오늘 발생된 누수의 원인은 온수 배관 누수. 탐지기를 이용하여 청음 장비로 누수 지점을 여러 부분 찍어보면서 찾았답니다. 보일러실에서 벽 뒤로 들어가 벽면 온수 배관에서 누수 발생, 벽 안쪽으로 물이 뿜고 있었으나 정확하게 누수 지점을 찾았습니다. 벽면을 조금 더 파쇄하여 누수 지점 다시 한 번 더 확인을 하였고, 보수할 수 있도록 벽을 조금 더 깨서 재발방지 공사를 하였습니다. 피피씨 배관에 미세한 균열이 발생되었고 누수가 발생된 부분은 잘라내고 새롭게 공사를 진행했답니다. 추가로 누수가 발생된 부분 확인, 다행히 추가 누수 없음 확인 후 벽면 마감 작업을 하였답니다. 누수는 누수 전문업체에 문의하셔야 빠르게 해결이 된다는 사실을 참고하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